새 흙과 효소가 도착했습니다. 상자 뚜껑에 구멍을 뚫고 헌 티셔츠를 테이프로 붙여 새 퇴비함도 만들었습니다. 깔끔이라는 이름도 지었습니다. 음식물을 넣고는 흙과 잘 섞어주고 반드시 흙으로 완전히 잘 덮어야 합니다. 이틀 되었는데 흙은 아직 건조해 보이고 음식물은 아직 그대로 있어 보입니다. 깔끔이 9일, 11일, 18일 날 찌꺼기 넣은 건데 거의 다 퇴비가 돼서 고추 꼭지 이거는 처음보다는 흙이 근데 좀 많이 축축해졌어요. 음식물 찌꺼기가 들어가지고. 근데 냄새도 안 나고 아주 깨끗합니다.